자, 이제 선수들이 입장하면서 곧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입체 여지가 없는 홈 관중들, 홈 어드밴티지를 충분히 살려주고 있습니다. 홈 관중들로서는 오늘 경기 상당히 남다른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 팀이 지난번 맞붙어서 오늘 경기의 원정팀이
네. 아, 거의 골이었는데요. 박종우, 환상적인 태클입니다. 고창현, 기회 아주 좋습니다. 박정환, 프리킥으로 공격 이어갑니다.
아, 골키퍼 긴장하고 있어요. 아주 좋은 위치예요.
아, 중거리 슛 날립니다. 김상록, 박종우, 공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미드필더 공 가로챘습니다. 아, 위험지역에서 볼 뺏깁니다. 도화선, 이장관. 자, 이제 역습 기회입니다. 펠릭스, 이정효, 고창현, 이성남. 네, 수비수에게서 공을 가로챕니다. 예, 멋진 수비였습니다. 아, 태클 좋았습니다. 도화선, 다시 공을 잡아냅니다. 차철호, 도화선, 좋은 태클이에요. 연결됩니다. 공격적인 연결이에요. 김상록, 허를 찌르는 패스. 상대 선수들이 미처 예측하지 못합니다. 신영록, 공을 잡아냅니다. 옆줄 아웃 던지기입니다.
박윤화, 좋은 연결입니다. 김상록, 태클로 볼 따냅니다. 공격으로 전환합니다. 프로 선수로 축구를 한다는 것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바로 축구 선수에게 프로에서 뛴다라고 하는 건 그 삶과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만큼 그 선수에게는 축구가 갖는 의미가 상당히 크죠.
이제 수비가 공을 잡았군요. 차철호, 김상록, 네, 태클로 공 다시 뺐습니다. 다실바, 이성남, 이장관, 도화선, 이정효. 아, 그냥 슛하네요. 고창현, 앞으로 패스 좋습니다. 공격을 훌륭하게 차단합니다. 차철호, 김상록. 자, 이제 골로 연결시킬 수 있는 좋은 찬스입니다. 좋습니다. 태클로 공격 막아냅니다. 박윤화, 김상록, 태클 성공, 볼 가로챕니다. 다실바, 이성남, 크로스 올라가야 할 텐데요. 슛 시도합니다. 가슴으로 볼을 잘 잡아냅니다. 아, 오프사이드가 아니에요. 돌파만큼 멋진 크로스가 가능할까요? 득점 찬스! 다시 수비 진영을 갖추기 위해 공을 바깥으로 차냅니다. 다실바, 김상록, 여유있게 플레이해도 되겠군요. 이제는요. 빠른 속도로 조여 들어옵니다. 박윤화, 이성남, 수비 지역에서 멀리 전진 패스한 공, 한치의 오차 없이 동료 선수에게 향합니다. 박정환, 수비가 지금 꼼짝 못하는데요. 이성남, 환상적인 볼 컨트롤입니다. 골을 넣을 수 있는 좋은 찬스입니다. 크로스 패스가 중요합니다. 정경호, 자, 이제 공 잡습니다. 차철호, 볼과 거의 한 몸이 된 듯합니다. 수비가 다시 공을 잡네요. 박용화 다시 공을 잡습니다. 이성남, 정말 멋진 드리블 아닙니까? 대단합니다. 페널티 지역으로 연결합니다. 볼 가로챕니다. 신영록, 도화선, 이성남, 크로스 올라가나요? 골 들어갔습니다. 골!
한 점 차의 리드인데요. 추가골을 위해서 더욱 밀어붙일 필요가 있어요.
완벽한 마무리였습니다. 수비수에게 전혀 밀리지 않는 몸싸움과 볼 키핑력이 결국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경기 첫 번째 골, 게임스코어 1대0. 미드필더 공 가로챘습니다. 뒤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차철호. 아, 태클 좋아요. 박종우. 다시 볼을 패스합니다. 뒷선의 수비들이 참 잘해주고 있는데요. 박정환. 아, 슛! 이정효. 다실바. 이성남. 얼마나 정확한 크로스가 올라오느냐가 문제입니다. 헤딩 외곽 처리 위기 넘깁니다. 이장관, 윤희준, 신영록. 공격권은 상대편으로 넘어갑니다. 박종우, 김상록, 차철호. 전반전 경기 끝난 지금 점수는 0대 1입니다. 박문성 씨, 이번 전반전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것이 될까요?
승리를 확신하는 표정들이 인상적이네요. 반대로 상대편은 기가 죽어 있어요.
도화선, 다실바, 이장관, 윤희준, 이정효. 네, 태클 정확했어요. 이제 동료 공격수 쪽을 내다봅니다. 태클로 공 뺏었어요. 좋습니다. 펠릭스. 아주 여유있게 수비합니다.
태클로 볼 빼앗아냅니다. 빨리 공격 전환해야겠죠. 느슨한 패스 가로챘습니다. 박윤화, 멋진 볼 컨트롤입니다.
그렇죠. 이런 게 바로 완벽한 수비예요. 물세팅이었네요.
펠릭스, 다시 주도권을 가져오네요. 이정효, 고창현, 리턴 패스. 네, 일부 관중들은 파울을 외치고 있지만 주심은 눈도 깜짝하지 않습니다. 스로인이 되겠습니다. 차철호, 정경호, 옆줄 아웃됩니다. 펠릭스, 윤희준, 실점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멀리 내찬 것이 공격 찬스를 불러왔군요. 이정효, 부상을 당한 게 분명합니다. 이장관, 현재 1대0의 박빙의 승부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볼 결국 뺏기네요. 동료의 팔 앞에 떨궈주네요. 자, 크로스 패스가 필요합니다. 네, 코너아웃. 이정효, 신영록, 차철호, 파울입니다. 주심 단호하게 휘슬을 붑니다. 네, 주심이 경고를 주면서 정당한 태클이 아니라고 말하는군요. 아, 정말 멋지게 막아내는군요. 아, 수비 실수합니다. 박윤화, 옵사이드. 아, 잘 뚫고 들어왔는데요. 옵사이드가 선언된 장면, 느린 그림입니다.
위치 선정과 판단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김상록, 차철호, 슈팅 찬스. 아, 막아냅니다. 선심 옵사이드 깃발 높이 올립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되는데요. 자세히 다시 한번 보시죠. 판단력이 좋습니다. 펠릭스, 신영록, 다시 공을 잡는 수비. 이런 모습에 팬들이 감탄하는 거 아닐까요? 실로 굉장한 발놀림입니다. 뽀뽀. 네, 골키퍼만 제치면 득점인데요. 뽀뽀. 멋진 장면이군요. 골이군요. 이제 슬슬 몸이 풀리는 모양입니다.
추가골이 터지네요. 한 골차와 두 골차는 느낌부터가 다르죠.
가능한 한 점수차를 더 내려는 듯하군요. 이 정도 앞선 것으로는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오늘 경기에서 리그 상위권다운 면모를 보여주네요.
좋습니다. 공을 잡았어요. 네, 너무 먼 거리에서의 슛이죠. 골키퍼 쉽게 막습니다.
그렇죠. 하프라인에서 기습적인 슈팅을 때려봤는데요. 사실 들어갈 확률은 그다지 높지 않은 슈팅이죠.
펠릭스, 신영록, 이성남. 손끝에 맞습니다. 위기 모면합니다. 던지기 공격으로 좋은 기회를 맞습니다. 뽀뽀. 공격 기회를 잡았습니다. 고창현, 차철호. 이제 주심이 선수를 불러들이네요. 경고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중거리 슛입니다. 아, 골로 연결되기에는 거리가 조금 멀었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슈팅이었어요.
골킥. 펠릭스. 손승준. 좋습니다. 태클로 공격 막아냅니다. 자, 이제 골키퍼 한 명 남아있습니다. 아, 지금 믿어지지가 않네요. 또다시 골이에요.
아, 쉽게 뒤집기는 힘든 스코어죠. 이렇게 되면 상대 벤치에서는 후보 선수들을 투입시킬 가능성이 크겠어요.
해결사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합니다. 결코 쉽지 않은 기회였는데 놓치지 않고 골로 연결합니다. 아, 태클로 공 빼냅니다. 정교한 패스가 나오는군요. 멋지게 살려내는군요. 자, 슛을 때릴까요? 네, 골키퍼 멋지게 막아냅니다. 네, 골키퍼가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주는군요. 골키퍼 외곽 처리합니다. 네, 정확하게 태클 들어가면서 공격권 가져옵니다. 슈팅을 시도하나요? 다시 득점하고 있습니다.
아, 골키퍼가 손 쓸 틈도 없이 낮고 빠르게 빨려 들어가네요.
환상적인 득점입니다. 감각적인 슈팅으로 골문을 열어젖힙니다. 박종우.
아, 카테나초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을 수비력이네요. 참으로 견고해요.
펠릭스. 크로스가 높게 연결됩니다. 그대로 슛! 코너킥 선언됩니다. 다시 한번 골네트를 흔들 수 있을까요? 헤딩으로 위기 모면합니다. 3분의 인저리 타임이 주어진 채 경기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박종우 총 공세입니다. 정경호 그림 같은 수비입니다. 공 밖으로 나가면서 코너킥입니다. 헤딩으로 볼을 걷어냅니다. 박영호. 자, 모든 것이 끝이 납니다. 경기 내용 아주 좋았고요. 확실한 승리입니다.